우리는 지금 파소 포르도이 트레킹하러 왔습니다.
어, 포르도이 고개입니다. 샀어, 포르도이.
아, 오늘 돌로미티 삼 일차입니다. 날씨가 좀 안 도와주네요. 그래도 멋집니다. 날씨가 안 도와주지만 그래도 멋지네요. 올라가 봅시다. 저기 태극기 달고 다니는 아저씨 뒤를 따라가야 돼. 오늘도 험난한 트레킹이 예상이 됩니다. 오늘은 트레킹 거리가 짧다 했으니 한번 믿어봅시다.
네, 오늘 갈 목표는 프레다롤라 산장을 가서 거기서 비엘델팔이라는 코스를 갈 겁니다. 비엘델팔 유명한 코스입니다.
해가 안 나네요. 해가 우리를 안 도와주네. 아, 하기야 뭐 돌로미티 투어 시작할 때부터 비비비비비비 돼 있었는데 매일 비비비 돼 있는데 비 안 오는 것만 해도 어디고.
어제 비를 만났습니다.
어제 비를 만났습니다. 으, 진짜 등산하시는 좋아하시는 분들은 돌로미티 여행 적극 추천합니다.
천국, 천국. 천국입니다. 아, 이거 십자가상. 여기 십자가상 있고요.
너무 좋아할 것 같아. 어?
여기 이쪽에요. 항상 포인트에 십자가상이 있습니다. 이쪽에.
아, 여기 예수님 십자가상이 있네요. 아, 특이하다. 특이하다. 가봅시다.
아, 여기도 야생화 많이 폈네.
야생화 많이 폈네요.
근데 야생화 좀 시든 것도 많네.
<laughs>